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웹쓰리 게임 Elderglade 게임을 어떻게 어플로 플레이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플을 먼저 다운로드 받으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계정이 있던 분들은 그냥 이메일로 그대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 없다 해도 일 분도 안 걸려서 만들 수 있으니까 만들어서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창이 보일 겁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창에서 여기 부스트 있죠? 이거를 누르게 되면 게임에서 이겼을 때 어떠한 리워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되고, 에너지 limit나 에너지 충전 이런 것을 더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에너지 리필은 하루에 한 번은 무료로 가능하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드를 누르게 되면 내가 현재 이 leaderboard에 어디에 올라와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이 earn을 눌러가지고 이러한 미션들을 통해서 제가 이 포인트를 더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패시브 포인트를 더 올릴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다들 요구 조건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데일리 미션들을 통해서 또 올릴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게임에 참가해 보시고 직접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